네, 안녕하세요. 합리적인 구매가이드입니다. 오늘 어, 이제 마운트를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는데 어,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마이크, 어, 또 조명, 그리고 어, 이 두 가지 제품을 이제 브이제이 센터를 통해서 어, 알게 됐는데 어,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도 역시 마운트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은 이제 마이크가 있고 뭐 조명이 있어도 막 혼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막 손이 너무 많이 가면은 사실상 어, 좀 거리에서 눈에 너무 띄, 띄기도 하고 어, 약간 좀 불편하고 휴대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역시 마운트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 가장 눈에 들어온 게 이제 바로 트윈 마운트라고 해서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이제 셀카봉과 연결을 해서 어, 카메라도 장착을 잘 할 수 있고 또 마이크도 장착을 시켜서 아주 편하게 이런 형식으로 어, 휴대폰과 마이크를 어, 원하는 쪽에 이렇게 한 손으로 다 컨트롤 할 수 있게끔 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오디오적인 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녹음이 잘 되고, 뭐 기존에 뭐 아이폰이라든지 갤럭시에 달려있는 뭐 이렇게 이어폰과 같이 달려있는 마이크도 녹음이 잘 되지만은 바람이 불다거나 어, 차가 지나가면 잡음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마이크를 자기 쪽 아니면은 촬영하는 사람 쪽으로 배치를 시켜두고 어, 녹음을 하시면은 확실히 목, 자금, 잡음 없이 어, 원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어, 세팅이 될, 되, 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기 위해서 필요한 어, 마운트고, 이제 또 핫슈 같은 경우가 또, 어, 왜 필요하냐고 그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역시 그 이 마운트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핫슈가 필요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셀카봉이 왜 그런 셀카봉이 필요한 것인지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성품은 보시다시피 마운트랑 이제 핫슈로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일단 무게도 칠 그램이고, 어, 뭐, 아, 마운트 자체는 오십오 그램이고, 이제 그 핫슈의 무게는 칠 그램 해가지고 육십이 그램 정도가 되겠고, 어, 크기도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최대 육 인치 크기의 스마트폰이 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노트, 어, 제품도, 어, 문제없이, 어, 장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핫슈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두 개를 더 주문을 했는데, 어, 네, 나중에 이제 좀 장착한 모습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곳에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보시다시피 비쌉니다. 만 팔천 원에 배송비 이천오백 원을 물어야 되는데, 어, 역시 네이버 쇼핑에서 트윈 마운트라고만 치셔도, 어, 상당히 괜찮은 가격에, 어, 상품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 어, 역시 상품평이 있기 때문에 상품평을 먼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평이 세 군데 남겨주셨는데, 음, 네, 좋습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튼튼하고 좋네요. 좋습니다. 뭐 아주 특별하게 도움이 될 만한 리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낮은 가격 순으로 배치를 해주시면은, 어, 쭉 나오는데, 어, 약간 좀 이상한 제품이 나오네요. 브이제이를 덧붙여가지고 원하는 상품만 나올 수 있게끔 다시, 어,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낮은 가격 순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보시다시피 옥션 같은 데에서는 만 육천백오십 원, 인터파크에서는 만 육천육백오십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게다가 배송비가 무료이기 때문에 인터파크에서 사는 게 좀 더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에, 어, 가격 꼼꼼히, 배송비도 좀 꼼꼼히 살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렇게 구매를 하신다면 이만 오백 원이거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어, 근데 여기서는 만 육천육백오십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무려 사천 원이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좀 돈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뭐 사천 원 따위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취준생이라든지 학생들한테는 아주 큰 돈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얼마 전에 도착한, 어, 트윈 마운트가 제 손안에 놓여져 있습니다. 과감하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정도 사이즈의 트윈 마운트, 그리고 제가 별도로 구매한 핫슈가 두 개 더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약간 조금, 네, 이상하긴 하지만, 네, 어쨌거나, 네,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어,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네, 이렇게 트윈 마운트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핫슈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음, 이제 이걸 어떻게 장착하느냐에 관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어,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제 셀카 포드가 이렇게 같이 있는데, 요거를, 어, 요 트윈 마운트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나사 들어가는 곳이 있기 때문에, 네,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어, 돌려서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벌써, 어, 마이크와 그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고요. 어, 네, 그리고 미리 장착을 해뒀습니다. 핫슈인데 요거를 이쪽에다가, 음, 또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착 달라붙게 되어 있네요. 어, 재밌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껴주시면은 되죠. 어, 이렇게 껴주시면 이미 핸드폰이, 어, 거치할 수 있게끔 고정이 된 거고요. 조여주시면은 빠지지 않게끔 되기 때문에 좀 더, 어, 잘 조여주실 수가 있고, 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네, 이렇게 그 브이제이 그 마이크가 있는데 이렇게 껴주시고 좀 조여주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이크도, 어, 자기 쪽으로 셀카를 찍을 때, 어, 자기 쪽으로 향하게끔 해서, 어, 녹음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근데 좀 위치가 그 잘못됐네요. 아이고, 네, 이렇게 껴서 해주시면은 이제 스마트폰이 자기 쪽으로 와서, 어, 촬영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세팅이 되겠습니다. 어, 기왕 여기까지 한 거, 어, 저번에 그 보여드렸던 그 조명과, 어, 카메라와, 어, 다 합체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품을 갖고 오겠습니다. 그 저번에, 저번에 이제 조명을 못 켜고 보여드렸는데, 어, 일단 완전 이번에 다 보여드리는, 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노트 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네, 노트 사도 이상 없이 이렇게 잘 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아이고, 노트 사가 좀 무겁기 때문에 잘 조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셀카포드를 좀 꽉 조여 주시면은 방금 <laughs> 깜짝 놀랐는데 그런 일이 없도록 꽉 조여주시면 이제 해당 사항이 없어지겠고, 이제 조명 같은 경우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이어폰 잭에 있는 곳에 꽂아주시고 불을 켜주시면 이렇게 놀랍게도, 어, 엄청나게 밝게 나오는데요. 네, 회전도, 어, 말씀드렸다시피 가능하고요. 어, 밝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버튼이 있기 때문에 눌러주시면, 근데 아주 버튼이 아주 작기 때문에 네, 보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눌러주시면은 밝기가 좀 더 세지고, 어, 버튼을 다시 눌러주면은 다시, 어, 약하게 찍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어, 하시고, 이제 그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네, 반드시 요 잭이 있어야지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요 잭을, 어, 네, 껴주셔야 되는데, 네, 어쨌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 촬영과 녹음을 동시에 조명까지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아주 편리한 셀카봉이 되겠습니다. 어, 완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뭐 이런 모습으로, 어, 거리에서, 어, 촬영을 하시는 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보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뭐 아주 부담스럽지 않고 아주 적절한 모습으로 어, 그래도 약간 좀 프로페셔널한 모습도 상당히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호응도 많이 해줄 것 같고, 만약에 인터뷰를 한다고 했을 때, 어, 그럴 것 같기 때문에 좀 좋은, 어, 구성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조만간 요렇게, 어, 한, 어, 제품을 갖고 한번 야외 촬영을 진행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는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꼭, 어, 잊지 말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어, 이제 그 요거에 관한 제대로 된 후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이번에 올려드리는 거는 약간 좀, 어, 언박싱이고, 어, 바로 이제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쪽에 가깝기 때문에, 어, 이제 추가적으로 보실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잊지 말고, 어, 영상 좋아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셔서, 어, 계속, 어, 좀 진행되고 있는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그러면은 또 새로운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번에 뵙겠습니다.